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안산에 있는 빌라 견적을 보러 왔는데 지금 고객님을 기다리는 동안에 간단하게 이 옥상에 대한 분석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일단 겉으로 보시면은 우레탄이 꽤 깔끔하게 깔려 있어요. 아직 뭐 상도 광도 좀 살아있는 것 같고 깔끔하게 깔려 있는데, 일단 바닥에 조금 먼지 같은 게 많은 거 보니까 구배가 조금 안 맞거나 물 빠짐이 좀 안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우레탄이 지금 이게 잘 깔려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게 어느 정도 두께로 깔려 있는지 일단 한번 눌러보면 그 탄성으로 조금 느낌으로 알 수가 있고, 두껍게 깔려 있으면 푹신푹신할 거잖아요. 그리고 특히 이 드레인 쪽으로 와가지고 드레인 주변에 우레탄을 눌러보거나 이쪽 턱에서 보면 우레탄이 어느 정도 두께로 깔렸는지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 우레탄 중도를 부어서 시공을 하게 되는데 어쩔 수 없이 이 드레인 쪽으로는 구배가 낮고 물이 그 중도가 흘러가지고 이 드레인 주변에서는 고이게 돼 있어요. 부어서 시공을 했다면 두껍게 깔리게 되는데, 부어서 시공하지 않는다면 그냥 중도를 로라로 발랐거나 그랬다면 여기 드레인 부분이랑 구배가 낮은 부분이랑 구배가 높은 부분이랑 우레탄 두께 차이가 크게 나지 않겠죠. 그래서 지금 여기는 우레탄이 좀 중도가 얇게 깔려 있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우레탄 중도가 얇게 깔려 있을 경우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크랙에 저항하는 힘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갖고 조그만한 실크랙으로도 우레탄 중도가 터지기 쉽고, 그리고 일로 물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또 금방 바닥이 상하게 되죠. 또 파라펫 부분으로 와서 보면 파라펫 부분도 중도를 칠해줘야 돼요. 왜 칠해줘야 되냐면 중도를 칠하지 않고 그냥 하도를 바르고 상도만 발랐을 경우에는 크랙이 가면서 그 우레탄 상도는 탄성이 없기 때문에 그냥 쉽게 터져버려요. 쉽게 터져버리면은 그쪽으로 이제 물이 들어가고, 물이 들어가면서 안쪽에서부터 서서히 뜨는 거예요. 지금 여기도 다 습기가 젖어 있죠. 물을 먹어서 그래요.
이거 하도하고 중도를 로라로, 여기는 뭐 중도를 부을 수는 없잖아요. 난간 밖으로 흘러 내려가기 때문에. 그래서 중도를 로라로라도 칠해주게 되면 어느 정도 탄성이 생겨가지고 약한 가벼운 크랙에 약간 저항하는 힘이 생겨가지고 크랙이 칠이 터지지 않고 그 안쪽으로 물이 스며들지 않게 한 번 더 막아주기 때문에 이렇게 상도가 이렇게 칠이 그냥 지저분하게 떨어지는 일을 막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옥탑 부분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옥탑이 비스듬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제 난간 턱이 없을 거고 그냥 중도를 부어서 시공을 또 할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이 옥탑 같은 경우에는 또 로라로 흐르지 않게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게끔 조심조심 발라서 시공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방수에 대한 내구성은 조금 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 부분에 조금 특이한 점이 있어가지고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빠데 자국이 있는데 우레탄이 떨어져 가지고 벗겨진 부분이 있어요. 이걸 한번 들어서 보니까 탄성이 적은 재료로 이거를 퍼티 작업을 해놓은 것 같아요. 아크릴 퍼티 아니면은 핸디코트 정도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탄성이 없는 재료로 옥상 바닥에다가 하게 되면 중도 위에다가 이 아크릴 퍼티를 바른 건데, 이렇게 되면 서로 탄성 계수가 달라져 가지고 아크릴 퍼티가 깨져버려요. 쉽게 깨져버려요. 그렇게 되면 그쪽으로 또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습이 좀 찬 부분이 보이는데 글로 물이 들어가게 되겠죠? 이러니까 옥상 방수 할 때는 꼭 옥상 방수에 적합한 재료로 보수 작업을 해줘야 돼요. 퍼티 작업도. 이것도 보시면은 하얗게 우레탄이 아닌, 우레탄은 탄성이 있어갖고 이게 접어도 깨지지가 않는데 이건 쉽게 깨져버리죠. 이거는 좀 다른 재료로 퍼티 작업을 한 거고 이 바닥이랑 안 맞아갖고 떨어지게 된 거예요. 혹시 옥상 방수를 생각하고 계시거나 자기가 살고 있는 집 옥상에 방수가 제대로 돼 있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한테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